믿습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으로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가나안 땅으로 갈 때 가까운 길이 있었고 먼 길이 있었습니다. 가까운 길은 짧으면 열흘, 길면 한 달 정도면 갈 수 있는 길이었고, 먼 길은 몇 년을 1년에서 2년, 3년을 돌아서 가야 되는 길이 먼 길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기 때문에 빨리 가나안 땅에 보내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까운 길로 인도하지 않고 먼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3장에 보니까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가까운 길이 있는데 또 어쩌면 편하고 쉬운 길이 있는데 왜 이 광야길을 1년, 2년에 걸쳐 멀리 돌아가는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을까요? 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이고 2년이며 가면 되는데 사실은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까지 몇 년을 걸렸습니까? 40년 동안 걸렸다고요. 아니 왜 1, 2년이면 갈 수 있는 길을 돌아서라도 왜 40년이 걸렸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도적으로 돌아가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사람 만들려고, 하나님 백성 만들려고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켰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어떤 사람은 내가 빨리 복받고 싶다, 빨리 문제 해결하고 싶다, 빨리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털고 정말 형통하고 싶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목적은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광야 40년, 이 광야길을 통해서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사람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봐야, 들어가면 또 범죄하고 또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결국 또 무너지는 인생 살 게 뻔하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사람이 먼저 되는 것이 우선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우리의 밟는 땅이 가나안 땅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어디로 가든지 그 자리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복받고 내가 형통하고 내가 승리하고 잘 되는 것보다 먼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 우선순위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훈련시키고 때로는 광야를 허락하시고 때로는 우리 삶에 문제를 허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신앙이란 것이 다 이렇게 과정이 있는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 또 나의 생각과 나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광야 같은 인생을 살 때 하나님 어디 계시냐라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면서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지 않는 이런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축복의 땅, 승리의 땅, 성공의 땅 가나안은 하나님이 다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이 땅을 살아갈 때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여기에 집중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잘 믿을까? 어떻게 하면 믿음의 사람이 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될까? 여기에 집중하면서 신앙생활하면 성장하게 되고 성공하게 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의 땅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의 우선순위가 세상에서 성공이나 명예나 아니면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편하게 사는 것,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우선순위인 줄 알고 늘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그럼 어떤 사람이냐라고 말했을 때 오늘 말씀을 가지고 크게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람은 순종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순종의 사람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삶에 광야 40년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른 순종의 사람이 됐다면 광야길은 1년, 2년에 끝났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면서도 끊임없이 순종의 사람이 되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안 듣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 믿음이 그 앞에서 무너지는 그런 신앙이었기 때문에 1년이 아니라 2년이 아니라 40년 동안 광야에서 고통당하면서 훈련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첫 번째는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내가 순종해야 돼. 의무적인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기뻐해서 이것이 바로 나를 위한 말씀이니까 아, 그 말씀에 순종해야지 라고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이 제사는 예배라는 건데 순종이 예배보다 낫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두 개를 딱 비교해서 차라리 예배 드리는 것보다 순종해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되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에 따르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순종을 요구하시고 그 순종할 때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의 사람을 만들 때 첫 번째가 뭐냐면 2절에 보니까 너를 낮추시며 하나님 우리를 순종의 사람 되기 위해서 우리를 낮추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을 깨뜨리는 겁니다. 나의 계획을 안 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길을 문제투성이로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내 힘으로 안 되는 것도 너무 많구나. 이렇게 가는 길이 아니구나 라고 하면서 우리를 자꾸 깨뜨려서 우리를 자꾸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낮추는 거예요. 세상 앞에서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내가 일을 하다가 넘어져서 수치를 당하고 아픔을 당할 때 그걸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것 때문에 못 견디지 마십시오. 왜냐, 그걸 통해서 하나님 말씀 배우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내가 낮아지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낮은 연약한 사람이었구나. 내가 그걸 잠시 잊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이렇게 광야 생활을 했던 것은 문제만 만나면 안절부절 못하는 겁니다. 문제만 만나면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거예요. 문제만 만나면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 기저에는 순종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분명히 이 문제 배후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분명히 이 어려움 뒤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더 선한 계획이 있을 거야 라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냥 말씀 따라가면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조그만 어려움이 생기면 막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 원망하고 자기 방법 찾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그 훈련이 계속되는 거예요. 계속 끊임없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제를 허락하실 때, 우리에게 고통이 오는 것을 그냥 놔두실 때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그냥 믿음의 사람 가는 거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아닙니까? 그런데 왜 독생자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그때도 살리고 그냥 보란듯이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이 땅을 심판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 왜 그냥 놔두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아들이 죽기까지 만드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더 낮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은 우리 삶에 우리가 죽기를 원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가 말씀 아니면 안 되는 사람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훈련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견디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은 말이 쉽고 입이 가벼운 사람이었어요. 어떻게든 빨리 이 고난을 끝내기 위해서 그들은 문제만 오면 견딜 수 없었어요. 이것저것 사람들에게 말하기 시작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죽겠다고 하고 큰 문제가 왔다고 떠벌리고 하나님 그 기뻐하지 않았다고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이뤄주겠다. 그 훈련을 계속해서 해야 되는데 그 훈련을 통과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문제가 왔을 때는 항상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을 그냥 신뢰하면 돼요.
그 사람 찾아가거나 사람 방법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신뢰하면 1년 만에 갈 수 있는 길입니다. 1년 만에 광야길을 끝낼 수 있고 우리 삶에 빨리 광야길을 끝낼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순종이란 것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감당할 문제가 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감당하면 되니까. 근데 감당하지 못할 문제들이 막 뻥뻥 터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사람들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사람을 찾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깊이 있게 엎드리는 거예요. 우리 입을 꾹 닫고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여전히 예배하고 여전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은 잠시 잠깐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이 땅에서 아픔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성공하지 못할지라도 영원한 세상이 있습니다. 이 땅은 그냥 지나쳐 가는 정거장 같은 것이에요. 정거장. 우리가 이 땅을 살다가 차를 타고 지방에 내려가든지 아니면 기차를 타든지 중간중간 휴게소 같은 것이 있지 않습니까? 휴게소는 우리 집이 아니라고요. 휴게소는 그냥 잠시 지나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인생을 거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은 이런 정거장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집착하거나 그런 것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 자꾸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나 문제가 오고 누구나 어려움이 다 온다는 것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 엄청난 기적을 출애굽을 통해서도 경험했잖아요. 10가지 재앙을 경험했고 또 특별히 장자가 죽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말씀대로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가정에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뿐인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우리 집의 큰아들은 죽지 않은 거예요. 와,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구나, 이런 걸 경험했죠. 이어서 애굽에서 나왔을 때 홍해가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 모세가 홍해를 기도로 가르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야, 이거 장난 아니구나. 하나님이 살아있다고만 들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고만 들었는데 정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니까 홍해가 갈라지는구나. 어마어마한 기적을 경험했다고요. 그러면 훈련이 될 법도 하잖아요. 아, 앞으로 어떤 문제가 와도 하나님 의지하면 되는구나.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믿음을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지나서 3일쯤 지났을 때, 다시 말해 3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그 3일 동안 먹을 물이 없었어요.
광야는 햇빛이 뜨겁고 쉴 곳이 없기 때문에 목이 타들어가는 것은 엄청난 고통이죠. 그래서 먹을 물이 없었다고요. 그때 3일 만에 도착한 곳이 마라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거기에 오아시스, 먹을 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먹을 물을 막 가서 달려보니까 그 물은 먹지 못할 쓴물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훈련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홍해를 갈랐던 하나님이 마라의 쓴물도 변화시킨다라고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 바라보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훈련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앞에서 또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세를 향해서 애굽에 죽을 곳이 없어서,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와서 여기서 죽이려고 우리를 데리고 왔냐. 그래서 모세를 원망하고 그 입에서 뭐 불만을 쏟아내기 시작하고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걸 보고도 모르냐? 그걸 보고도 너희들 또 이렇게 말을 하냐? 훈련이 안 된 거죠. 근데 훈련이 된 모세는 달랐죠. 모세는 광야 40년을 걷기 전에 이미 애굽에서 애굽의 궁중에서 쫓겨나서 미디안 광야에서 먼저 40년 훈련을 했잖아요. 이 40년 동안 모세는 훈련이 됐다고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정말 거칠고 힘든 광야에서 야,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아니면 되는구나 훈련됐기 때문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할 때 모세는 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방법을 주잖아요. 저 나뭇가지를 마라의 쓴물에 던져봐라. 그러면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화될 거다. 모세가 던졌더니 정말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화돼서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물을 먹고 그 갈증을 채우고 다시 힘을 얻는 그런 능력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바로 훈련된 사람과 훈련되지 않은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될 때는 하나님은 우리를 순종의 사람으로 훈련한다. 근데 순종의 사람이 되기까지 많은 문제와 아픔을 이겨야 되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신의 감정을 쏟아놓거나 자신의 말을 쏟아놓거나 막 어쩔 줄 몰라가지고 우리 같으면 이것저것 전화를 걸어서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면요, 나중에는 그 문제를 다스릴 능력 받습니다. 그 문제를 넉넉히 이길 능력 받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늘 평안합니다. 꾸준히 그냥 문제가 와도 그냥 하나님 역사하시니까 그런가 보다 가는 거고, 또 기쁨이 있어도 막 들뜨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 보고 주셨네라고 감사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물 위를 걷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파도를 치건 파도가 치건 잔잔한 건 상관없이 믿음 안에서 물 위를 걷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 어떤 어려움이 오거나 마음 상하는 어떤 일이 오거나 정말 지치고 낙심된 어떤 일이 오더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람 먼저 되기 원합니다. 뭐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충분히 훈련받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내가 밟는 땅을 가나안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나를 훈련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여러분 삶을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사람의 길을 따라가지 않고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사람의 특징입니다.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광야길을 걷게 하시면서 낮추시고 주리게 하신 이유가 뭐라 그랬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알게 하려는 거다. 다시 말하면 사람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며 하나님의 길을 따라갈 때 그때 정말 축복과 승리가 온다는 것이 훈련되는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시고 줄이신 이유, 그것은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다. 하나님의 공급의 근원이라는 것을 자꾸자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은 첫째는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는다. 두 번째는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세 번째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모른다 하는 사람의 길로 가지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사람의 길로 쫓아가는 그 사람들을 따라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길로 갑니까? 말씀을 즐거워하여 오직 말씀을 묵상하고 그 길을 따르는 자라 그랬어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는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 사계절 동안 잎이 무성하고 잎이 마르지 않고 봄이면 봄의 열매, 여름이면 여름의 열매, 겨울에도 겨울의 열매, 사시사철 열매 맺는 풍성한 인생, 형통한 인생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형통한 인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말씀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형통한 인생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집중하는 거죠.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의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항상 하나님께 구할 때 형통을 먼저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말씀 따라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형통의 사람, 말씀의 사람으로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는 거예요. 근데 시편 1편에 보니까 악인의 결과도 나와요. 의인의 결과는 사시사철 잎이 마르지 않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면 악인은 첫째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벼워요, 가벼워. 묵직하지가 않고 뿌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만 오면 악인들은 세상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잘 되는 것 같아도 문제가 없는 것 같아도 세상에 한번 바람 한번 불면요 다 떠내려가고 흩어지고 아무것도 아닌 그런 인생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악인의 결과예요. 악인의 결과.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임합니다.
하나님 그 삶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길을 계속 가서 그 사람 그래도 잘 되네, 그래도 형통하네, 그래도 문제없네 이렇게 보이는 것 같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그에게 임해서 그가 가진 모든 것에서 무너지는 그런 아픈 결과를 맺게 된다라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씀으로 훈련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요 우리는 진흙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머릿속에는 다 계획이 있고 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다 있어요. 이런 인생으로 빚어가고자 하는. 그래서 사람마다 다 하나님의 뜻이 틀리고 가정마다 하나님의 뜻이 틀리고 또 가정을 향해서 그 가정을 향한 부모님에 따라서 자녀를 향한 다 뜻이 다 틀려요. 우리가 그걸 발견하고 하나님의 토기장이 되심을 인정하고 그 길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그 가정 복받아요. 한 사람들 다 오른쪽 길 간다고 다 오른쪽 길 가는 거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자녀를 왼쪽에서 교육시킨다고 다 왼쪽 길 가는 거 아니라고요. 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딱 믿음에 딱 서서 우리 자녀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일까? 이 자녀는 내 자녀 전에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먼저 묻고 그 길을 따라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주신 기름 부음에 따라서 그 가정에 주신 인도에 따라서 그 자녀를 키워가는 거예요. 그러면요, 처음에는 뭐 내 자녀가 뒤처지는 것 같고 못하는 것 같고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하나님 책임지시는 인생이 성공하는 인생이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인생이 탁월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 그 당시에 바벨론은 적국에서, 그러니까 정복한 나라에서 똑똑한 소년들이나 청년들은 다 포로로 잡아가서 그들을 잘 훈련시켜서 그 중에 더 똑똑한 사람을 바벨론의 관리로 등용하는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거기에 혈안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내가 여기서 뽑혀야 되겠다. 어떻게든 여기서 인정받아야 되겠다. 지금으로 말하면 자기들만의 똑똑한 사람들만의 경쟁이에요. 그러니까 막 공부를 따지면 얼마나 열심히 하겠습니까? 그때 모든 사람들이 바벨론 왕에게 인정받으려고 할 때, 여러분 성경을 보면 바벨론은 마귀의 상징입니다. 모든 사람이 세상에 인정받으려고 할 때 다니엘은 다른 길을 걸었다고요. 다니엘은 세상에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길을 간 것이 아니라 어떤 길을 갔죠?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길을 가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사람이 됐다고요. 그것이 바로 바벨론이 성공한 이유였습니다. 오히려 바벨론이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면서 길은 세상 길 똑같이 그대로 갔다면, 왕이 주는 진미 먹고 왕이 주는 음식 먹고 또 왕의 가르침만 받고 이랬다면 바벨론은 절대 탁월한 사람이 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심이 그에게 임할 수 없었어요. 근데 바벨론이, 이 다니엘이 탁월하게 쓰임받은 이유는 모든 사람이 여기다라고 갈 때 그 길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 달렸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풀무불로 들어가서 너희 죽인다라고 말할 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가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만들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을 성공시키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을 탁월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다니엘은 바벨론 제국에서, 또 바벨론이 멸망하고 난 다음에 메대 제국에서, 또 메대가 멸망하고 난 다음에 또 페르시아 제국, 바사 제국에서 세 개의 제국에 걸쳐서 계속해서 왕 밑에서 가장 하나님께 놀랍게 쓰임받는 왕이 된 거예요. 이게 역사에서 이런 예가 없다고요. 제국이 바뀌면 거기에 쓰이는 사람마다 다 내쳐지고 다 처형당하고 다 버림받게 되는데 다니엘만큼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 제국에 걸쳐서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멋진 인생이 된 것입니다. 왜? 이 다니엘은 말씀을 따라갔기 때문에, 세상이 주는 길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나는 말씀 따라간다고 결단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께 여러분 인생을 자꾸 맡기십시오. 어떤 문제가 왔을 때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예배하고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하고 기도할 때 주님 주신 은혜에 따라서 또 실천하고, 그런 믿음을 가면요, 그 문제는 스룹바벨 앞에서 큰 산이 평지가 된 것처럼 여러분 우리 삶에서 큰 산이, 넘지 못할 어마어마한 산이 여러분 앞에서 평지가 될 것입니다. 오히려 여러분 삶을 더 높이는 어떤 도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진흙이니까 하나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지금 만든다니까요. 지금 내가 막 만들 시기라서 내가 어떻게 깎여나갈 때가 있어요. 그럼 아프죠. 지금 주님은 나를 만드는 시기라서 겉으로 보기에는 지금 뭐 작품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엉망진창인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다 과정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 끝까지 맡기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가장 세상에서 훌륭한 걸작품으로 딱 내놔서 봤지? 이게 바로 나의 딸이야. 이게 바로 나의 아들이야. 그 어떤 사람이 작품 됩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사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 세상길이 아니라 말씀 따라가는 사람, 그 안에 승리가 있다고 믿는 사람, 그래서 복을 받기보다 하나님만 먼저 믿는 사람, 형통하기보다 하나님의 사람을 먼저 꿈꾸는 사람, 성공보다 하나님의 사람을 먼저 꿈꾸는 사람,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그 인생을 가장 아름다운 걸작품으로 만들 줄 믿습니다. 오늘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